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이 앞으로 용인시는 아시아의 실리콘밸리로 불리게 될 것이라는 인터뷰와 함께 미국은 반도체의 중심 도시가 실리콘밸리라고 있는데 아시아, 대한민국의 실리콘밸리는 바로 용인시라는 그런 내용을 오늘 중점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에서 보시는 이상일 용인시장, 용인시가 아시아의 큰 실리콘밸리로 불리게 될 것이라는 인터뷰를 하면서 이상일 경기 용인 특례시장이 기흥 아이씨티 밸리 컨벤션에서 열린 용인시 Y-Trade 첨단산업 수출 상담회에서 해외 바이어들을 상대로 용인 첨단산업 세일즈를 펼쳤습니다. 이상일 용인시장은 용인시를 방문한 것을 환영한다고 하면서 수출 상담회 행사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용인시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도시로 인구가 백십만 명에 달하면서 지난해 특례시로 지정됐다고 소개를 했습니다. 우리가 특례시라고 하는 것은 우리 서울특별시, 어, 그리고 부산광역시, 인천광역시 다음으로 특례시라는 게 있습니다. 인구 백만이 넘었으면은 특례시인데 가장 큰 특례시는 수원시 특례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용인특례시, 그 다음에 고양특례시, 창원특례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용인특례시는 앞으로 인구가 백십만 명이 아니라 향후에 이백삼십만 명까지 목표로 앞으로 용인시 도시개발을 하겠다는 야심찬 포부가 있고, 어, 여기 사진의 모습은 이천이십삼 년 용인특례시 Y-Trade 첨단산업 수출 상담회에서 가운데 용인시장이 외국의 그런 바이어들과 함께 기념사진을 찍은 사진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이상일 용인시장은 삼성전자가 이동 남사읍의 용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에 삼백조 원 넘게 투자할 예정이고, 이곳에 다섯 개의 대규모 반도체 팹과 그리고 백오십여 개가 넘는 소재 <clears throat> 부품 장비 설계 기업들이 들어서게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자, 여기 지금 가운데 노선이 사십오 번 도로고요. 여기가 바로 소부장 단지라고 하는 국내 유일의 소부장 기업 백오십 개를 유치를 하고, 여기는 남사읍이고요. 이쪽이 이동읍입니다. 자, 이동읍은 다섯 개의 팹을 건설해서 웨이퍼 백만 장을 생산해낼 수 있는 그러한 반도체 공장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어, 이어서 이상일 용인시장은 삼성전자 기흥 캠퍼스는 사십 년 전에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반도체를 만들기 시작한 곳인데 이곳도 이십조 원이 투자돼서 차세대 반도체 연구 허브로 거듭날 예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저희 연구소에서 집중적으로 연구하는 원삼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무려 백사십조 원 정도를 투자해서 네 개의 반도체 공장을 짓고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 기업들을 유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백이십육만 평에 백사십조 원 정도의 에스케이에 투자해서 네 개의 반도체 제조 공장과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 기업을 유치한다는 겁니다. 자, 여기 도시에 보시면은, 어, 지도에 보시면은 여기가 바로, 어, 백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가 들어서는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에서 바로 남사읍에 해당이 되고, 이쪽 오른쪽은, 어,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다섯 개의 그러한 그 공장이 들어서는, 반도체 공장이 들어서는 삼성이 주로 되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부분이, 어, 이백십오만 평에 삼백조가 투자된다고 한다면은 과연 그 용인은, 어, 미국의 실리콘밸리를 능가하는 바로 대한민국 아시아의 실리콘밸리가 되는 데가 바로 용인시 처인구가 되겠습니다. 여기 까만 선을 중점적으로 보시면은 이게 사십오 번 국도입니다. 사십오 번 국도의 왼쪽에 남사읍, 오른쪽에 이동읍, 그리고 여기 사십오 번 도로에서 경강선이 연장된다는 것도 여러분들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여기 빨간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러한 연결도로도 한번 주의 깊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은 나중에, 어, 용인시 처인구, 어, 이쪽 주변에 투자하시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일 용인시장은 용인은 머지않아서 아시아의 실리콘밸리로 불리게 될 것이라고 하면서 오늘 행사를 통해 용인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알게 될 것이라고 하면서 여러분의 용인 방문이 여러분의 비즈니스에 보다 큰 의미를 가지길 바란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용인시청의 <clears throat> 사진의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번 상담회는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용인시가 여는 첫 번째 바이어 초청 오프라인 수출 상담회를 개최를 했다는 겁니다.
상담회는 반도체, 아이티, 소프트웨어, 바이오헬스 등 첨단산업 수출 중소기업의 해외 판로 개척을 지원하기 위해서 용인시, 용인시 산업진흥원, 코트라 경기지원단이 공동으로 마련됐습니다. 자, 용인시청의 그 사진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바이어 기업 간의 일대일 비즈니스 수출 상담을 진행하며 해외 진출 및 비즈니스 협력 관계를 모색했다는 것이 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상담회에는 대만, 말레이시아, 모잠비크, 베트남, 인도, 인도네시아, 중국, 태국 등 팔 개국의 이십 개사의 바이어 삼십여 명과 우수한 제품을 보유한 지역 중소기업 삼십칠 개사가 참가를 했습니다. 행사에서는 약 백이십만 달러, 십육 원 상, 십육억 원 상당의 백십 건의 수출 상담이 이루어졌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용인시는 이번 상담회를 시작으로 해서 다양한 산업의 해외 바이어 초청 수출 상담회를 마련해서 지역기업의 해외 시장 돈, 어, 진출을 도울 계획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용인 원, 용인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와 용인 그 이동국과 남사읍에 생기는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죠. 어, 이 그 반도체 산업단지가 용인시 처인구에 생김으로 인해서 앞으로, 어, 용인시는 과히 아시아, 대한민국, 세계의 실리콘밸리로 부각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이런 용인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는 용인 땅 안성토지 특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투자처 용인과 안성의 그 토지 투자에 대해서 좋은 땅 찾는 방법, 돈 드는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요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용인시 토지, 어, 용인시와 안성시의 토지 좋은 땅은 찾는 방법 특강이 구월 육일과 구월 칠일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많은 인원을 진행하는 게 아니라 소수정에, 어, 바로 열 분 정도만 초대를 해서, 어, 진행을 하는 강의가 되겠습니다. 수강료는 칠만 원이고 여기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이 책을 무료로 증정을 하고 있습니다. 수억 원 가치에 버금가는 정보와 노하우를 제공하는 이 세미나를 놓치지 마시고 이런 분들이 강의를 들으셔야 되겠습니다. 어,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또 용인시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 용인시 안성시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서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 기타 땅 토지 투자 노하우를 전수받고 싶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전 예약 신청은 필수라는 것을 알아두시고 여러분들의 소수정에 열 분만 모시고 그 토지 특강을 하는 용인 안성시 토지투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있기를 기대를 하면서 어 지금 현재 구월 육일과 구월 칠일 이제 인원이 거의 다 찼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있기를 기원을 하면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상일 용인시장이 앞으로 용인시는 아시아의 실리콘밸리로 불리게 될 것이라는 것을 강조를 하면서 어 용인 그 기흥 아이씨티밸리 컨벤션에서, 컨벤션에서 용인시에 관련된 반도체 산업, 아시아의 그런 반도체 산업의 그 바이어들을 초대를 해서 했던 세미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을 드리면서 용인은 이제 세계적인 반도체 실리콘밸리가 될 것이면서 어, 용인시 처인구는 용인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어, 삼성의 이백십오만 평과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면서 세계적인 반도체와 그리고 이 반도체 부분은 이제 투자의 묘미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용인시 그 안성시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상세한 안내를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이상일 용인시장과 그리고 반도체 실리콘밸리로서의 세계적인 반도체 도시가 될 것이라는 용인시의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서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